안녕하세요. 저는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21학번 최지우입니다. 저는 오늘 일본 오카야마 현립대학교와 해외 교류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위해 비행기를 타러 나왔는데요. 같이 가보실까요? 네, 저는 지금 친구들과 만나서 함께 가고 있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는 지금 공항을 가는 버스를 타려 왔습니다. 저기 친구들이 있네요. 와! 그럼 공항에서 뵐까요? 와! 네, 저는 지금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다 같이 화장실을 가고 있어요. <laughs> 가볼까요? 저희는 지금 롯데리아를 가고 있습니다.
배고파요.
아, 이제 비행기를 타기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저희는 지금 입국 수속을 받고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저는 이제 일본을 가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옆에 1학년 친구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와! 그럼 저희는 일본에서 뵐게요. 저희는 지금 일본에 도착해서 이제 숙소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택시를 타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잇몸이가 있어. 근데 여기 이제 올라가서 저 위에 가면 저 사람들이 저기 지금 위에 가운데서 올라가서 사진 찍지. 거기도 있고, 그 다음에 전원이었던 거야. 가마. 그 다음에 여기 가면 이게 다 옛날 지금 무너져 갖고 없는 거지만 성주가
지금 자유시간에 고라쿠엔을 돌아보고 있는데 잉어가 엄청 많아요.
아, 근데 너무 귀엽다.
선생님, 지금 고라쿠엔 왔는데 한 말씀 부탁드려요.
여기가 3대 정원. 3대 정원. 내려와 사진 찍자 우리.
여러분, 일본에서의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일본 오카야마 현립대학교와의 해외 교류 프로그램에서 어떤 활동을 진행하는지 같이 만나보시죠. 고! 위에 모여 다 같이 이동을 할 겁니다. 지금은 오카야마 대학으로 가는 지하철을 타려 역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럼 대학교에서 만나요.
안녕!
지금은 기차표를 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기차표를 사서 기차를 타러 갑니다.
나이도 하루만. 네, 자, 반갑습니다.
지금은 일본 오카야마 대학교 학생들과 함께 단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윤규, 너
ここはですね、岡山県の西半分のすべての神社をお祭りした神社です。
西の
半分です。はい。
여기는 오카. 박수 두 번.
가이드 아니야? 어디 소속이야? 소속이. 가이드인데?
마지막에 다른 사람은 인사하고 나오세요.
저희는 이제 소자에 위치한 상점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맞네. 마트도 있고. 얘들아, 바로 들어가자.
고구마도 있는데?
바로 들어가자. 헉, 고구마도. 아, 저기 차처럼 마시는 거네.
그러니까 옛날 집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만들고 200년 됐대요.
日本の元号で江戸末期。出れないお母さんたちが子育てをしながら作ったものを置いて安く売ってます。はい、でこっちにはハッカのお茶が売ってます。
이제 지금 미쳐서 뛰고 있습니다. 혹시 인터뷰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네.
아, 방금 소원 비셨는데 어떤 위주의 소원을 빌으셨는지 한번.
소원은 말하면 안 된다고 들었습니다.
어머! 들으셨어요? <laughs>
또 1등. 꽝!
여러분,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오카야마 현립대학교에 방문하여 전문 연수를 배울 예정입니다. 그러면 나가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기차역에 도착을 해서 바로 하토리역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럼 도착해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이제 학교로 이동하고 있어요. 이제 수업을 듣기 위해 다시 강의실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빠빠!
岡山大学となんか景色を見てなんか考え自体がポジ
지금 학과장님과의 이야기를 다 나누고 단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은 학장님을 만나 뵙고 다시 기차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점심을 먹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고 있는데 저희 어디 가죠, 여러분?
저희는 쿠라시키 미간
지구! 와!
안 보내줘.
응, 아니, 다 보내줬어.
얘들아, 여기서 사진 찍어줄게 내가.
저희는 지금 쿠라시키 미간지구에 도착을 해서 이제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백조가 헤엄치는 중.
쿠라시키 미간지구를 다 둘러보고 이렇게 기념품도 하나씩 산 다음에 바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 겁니다. 자, 다음 장소에서 봬요. 네, 다음!
뭐야, 이게 끝이야?
네.
더 물어봐야지.
저희 방금 오카야마 현립대학교 학장님을 만나뵙고 왔는데 혹시 학장님 말씀 중에 가장 기억에 남으셨던 부분이 있을까요?
네. 오카야마 현립대학교는 오카야마.
오마카요.
그것을 일본어로 제도기금이라고 합니다. どういうものかっていうと、サービスを提供したときに、国によってそのサービスの金額が決められてるんです。그러니까 그 어떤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그 나라에 따라서 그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 줄 그 학생분들인데요. 한 분 이쪽 분은 대학원생입니다.
오. 저희는 지금 수업을 다 듣고 학교 탐방을 위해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제 학교를 친구들과 함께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点字ブロックっていうのは皆さんの国にもありますよね。 아, 그 시각장애인들이 그 걸어 다닐 때 도움이 되는 저런 그 점자 블록. 그거 한국에도 있지 않아요?
네.
있죠? 네.
저는 이제 시설에 도착을 했고 시설 안에서는 카메라를 켜지 못해서 시설에 나와서 다시 학생들에게 소감을 말하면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제가 강의했을 때 여러분께 소규모 다기능 시설 말씀드린 거 기억하고 계세요? 네. 박물관하고
저희는 아까 입소시설을 본 것과 달리 재가시설로 이용하고 있는 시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시설 기간을 다 하고 단체 사진을 찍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 다시 호텔에 도착을 했고 오카야마 현립대학교 대학생들과 함께 밥을 먹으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녁 먹으러 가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ああ、聴覚、公共、国家生と、고등학생도요? 高校生は、中学。
오! 야, 뭐야? 야야야야야! 다섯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저희는 이제 다 같이 오카야마에서의 마지막 전문 연수를 위해 오카야마 현립대학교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학교에 다시 도착해서 카메라 켜도록 할게요. 치매 환자 가족을 지원하는 모임인 사단법인 하루소라를 만나 교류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럼 교류회를 진행할 때 다시 카메라 켜보도록 할게요. 大丈夫大丈夫! 저희는 지금 교류 프로그램을 모두 마치고 친구들과 함께 다시 사진을 촬영하고 오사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본 친구들이 준비한 선물을 받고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ありがとう! 안녕, こんにちは! 저희는 지금 기차를 타고 오사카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사카 이동해서 도착하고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도톤보리로 가서 자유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톤보리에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 안녕! 저희는 지금 도톤보리에 도착을 해서 이제 자유여행을 위해 이동을 하고 있어요.
우송大学のキムソンテと申します。
여러분, 오늘은 드디어 5일간의 오카야마 현립대학교에서의 전문 연수를 마치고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호텔에서 조식을 먹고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출발할 때 카메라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이제 기차를 타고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유니버설 스튜디오 안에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 저희는 지금 5일간의 전문 연수를 모두 마치고 이제 유니버설 스튜디오 안에 들어왔는데요. 지금은 놀이기구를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사회복지학과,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오셔서 이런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세요! 아, 오세요!
와, 진짜 대박.
いいか、思いっきりブー声出すんだ。いくぞ。じゃあ構えて。しっかり声出すみんな。あ、相撲かだ。はい。
하나, 둘, 셋.
안녕. 저희는 지금 유니버설을 즐기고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오사카에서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광란의 밤을 보낼 거예요.
안녕.
저희는 드디어 오늘 일본에서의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오사카성을 구경한 다음에 비행기를 타고 한국으로 돌아가는데요. 그럼 오사카성은 또 어떤지 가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오사카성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 하나, 둘, 셋. 뿅! 지금은 오사카성으로 이동을 할게요. 지금은 오사카성에 와서 표를 구매하고 있습니다.
Did you see?
저희는 이제 이 기차를 타고 오사카 성으로 이동을 해볼 거예요. 저희는 이제 기차를 타고 오사카 성에 도착해서 이제는 걸어서 오사카 성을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오사카 성 안으로 들어와 2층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3층과 4층은 사진 촬영이 안 된다고 해서 다시 나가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이제 오사카성 구경을 모두 마치고 다시 호텔로 점심 식사를 하러 이동하고 있습니다. 일본 해외 교류 프로그램으로 온 것이지만 사회복지학과에 대한 내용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일본의 역사에 대한 내용들도 배우니 굉장히 뜻깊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우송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오셔서 이런 해외 교류 프로그램을 통해 이러한 내용들 같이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이제 한국을 가는 비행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내려서 다시 카메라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한국 가서 다시 카메라를 켜보도록 할게요. 안녕! 저희 교수님이십니다. 저희는 이제 캐리어를 모두 찾고 다시 버스를 타고 학교로 이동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우송대학교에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저희는 이제 버스를 타고 우송대학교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것으로 6박 7일간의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지금 대학교 다시 이동하기 위해서 지금 이선우 형님이 캐리어 옮기고 있어요.
아, 쉬지 마. 빨리빨리 일 뺏으면 어떡해! 기사님 일이 없잖아, 지금. 이거 무거워요, 많이.
나 여기 앞에 있어. 서영 씨, 저 이제 6박 7일간 해외 연수 교류 프로그램 모두 마치고 이제 한국 돌아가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요.
네. 네. 일단 네, 한국에서는 일본 분들이랑 잘 대화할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에 일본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일본 문화도 많이 알아가고 그래서 조금 유익한 경험이지 않나 싶습니다.
채림 씨는 어떠셨나요? 6박 7일간 해외 연수 교류 프로그램 진행하는데.
저는 일단 일본인이랑 말할 기회가 꼭 생겼으면 좋겠다 하고 왔는데요. 정말 친구들을 많이 사귀고 가서 좋았고요. 그 시간 가운데에서 일본어를 많이 배우게 되는 시간이었고 또 일본의 노인 복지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노인분들을 위한 일자리가 정말 사소한 것까지 많다라는 거를 느끼고 갔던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혹시 배운 일본어로 인사하면서 마무리해주세요.
ごちそうさまでした.
<laughs>